21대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충북 지역구 8석 가운데 5석을 차지했습니다. 출구조사 경합 3곳에서 모두 승리했습니다. 정당 투표에서는 충북에서 미래한국당이 더불어시민당을 앞섰습니다. 선거 결과에 충북의 거대 양당은 일제히 몸을 낮췄습니다. 당선인들도 자축 행사도 자제했습니다. 군소정당들은 거대 양당의 벽을 넘지 못했습니다. 현역인 정의당 김종대 후보조차 한 자릿수 지지율에 머물렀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충북 소식입니다. 21대 총선에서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충북에서도 8개 지역구 가운데 5석을 차지했습니다. 특히 더불어민주당은 청주 4개 선거구를 모두 석권했습니다. 조미애 기자입니다.
충북에서 4대4로 팽팽했던 더불어민주당과 미래통합당의 균형이 깨졌습니다. 특히 민주당은 청주 4개 선거구를 싹쓸이했습니다. 민주당 정정순 후보가 통합당 윤갑근 후보를 누르며 8년 만에 상당구까지 탈환했고, 서원구에서는 지상파 출구조사 결과가 바뀌며 민주당 이장섭 후보가 통합당 최연호 후보에게 승리를 거뒀습니다. 청원구의 변재일 후보는 김수민 후보를 누르고 5선 의원에 올랐습니다. 청주 흥덕구에선 도종환 후보가 정우택 후보를 12%포인트 넘는 차로 여유 있게 따돌렸습니다. 장관 출신 중량급 인사들의 정권 대결 구도로 전국적 격전지로 꼽혔지만 승부는 의외로 싱거웠습니다.
정권 심판이나 야당 심판이나 이런 걸 떠나서 누가 이 어려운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정당인가, 이것을 주로 보고 투표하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상대적으로 보수 성향이 짙었던 중부 3군 역시 8년 만에 깃발색이 바뀌었습니다. 경찰 출신 정치 신인 임호선 후보가 검찰 출신 재선의 경대수 후보를 눌렀습니다. 막판 선거에 뛰어든 정치 신인의 화려한 등극이었습니다.
진정으로 중부 3군을 위하고 국민을 제대로 소통하며 섬기는 새로운 국회의원을 희망하신 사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당과 중부 3군 두 석을 내준 미래통합당. 그나마 제천 단양에서 엄태영 후보가 이유삼 후보에 2년 만에 설욕을 했습니다. 한석이지만 해당 지역구를 되찾아 체면치레를 했습니다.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천 단양 시군민들의 열정을 받들어서 혼신의 힘을 다해서 지역 발전을 위해서 또 국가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충주에선 이종배 후보가 김경욱 후보를 따돌렸고 동남사군에서도 박덕흠 후보가 노무현 전 대통령 사위로 전국적 관심을 끌었던 곽상언 후보를 눌러 이른바 보수 텃밭을 지켰습니다. 두 후보 모두 삼선고지에 올라 어려워진 당에서 역할이 커지게 됐습니다.
힘 있는 삼선이 돼서 원내대표라든가 상임위원장 또 예결위원장 또 기타 등등 이렇게 할 수 있는 조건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을 위해서 또 그 부분을 우리 지역 발전을 하는데 역할을 해야 되죠.
한편 국회의원 선거와 함께 치러진 충북도의원 재보궐선거에서는 민주당 1석, 통합당이 2석을 차지했습니다. 청주 10선거구에서 임동현 후보가, 영동 1선거구에선 김국기 후보가, 보은선거구에선 박재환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MBC 뉴스 조미애입니다.
지역구 의석을 보면 더불어민주당의 승리지만 여러 곳에서 박빙의 접전이 벌어져 충북 모든 후보 득표수를 합하면 미래통합당과 차이가 1,600여 표에 불과했습니다. 정당 투표에선 오히려 미래한국당이 더불어시민당을 앞섰습니다. 이채연 기자입니다.
웬만한 선거구는 당선 인터뷰까지 마쳤을 시각. 1%포인트도 안 되는 근소한 접전이 엎치락 뒤치락 새벽까지 이어집니다. 한 표라도 역전하면 탄성과 환호가. 재역전의 순간엔 실망의 한숨이 반복되는 등 수차례 냉탕과 온탕을 수시로 오갔습니다. 충북 8개 선거구 가운데 청주 서원과 상당, 중부 3군 등 3개 선거구의 여야 6개 캠프에서 이 같은 접전이 이례적으로 동시에 치러졌습니다. 이들 3개 선거구 모두 승패를 가른 득표율 차이는 3%포인트.
정말 손에 땀이 날 정도로 가슴 졸였다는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만큼 아마 상당히 초박빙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충북 모든 선거구에서 져도 40% 이상 지지를 받았고 이겨도 50%대 지지율에 머물렀습니다. 여기에 충북의 정당 지지율은 미래한국당이 36%로 오히려 31%인 더불어시민당보다 높았습니다.
그래도 또 그 내면을 들여다보면 너희들도 긴장하고 잘해야 된다, 이런 의미도 함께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해서 겸손하게.
충북 8개 선거구에서 모든 후보의 득표수를 더해보면 더불어민주당이 41만 5,900여 표, 미래통합당이 41만 4,300여 표로 1,600여 표밖에 차이가 나지 않았습니다. MBC 뉴스 이채연입니다.
어느 한쪽으로 완전히 치우치지 않은 도민들의 심판에 여야 거대 양당은 일제히 몸을 낮췄습니다. 승리의 자축 세레모니도 없었습니다. 심춘만 기자입니다.
청주 4개 지역구를 석권한 더불어민주당은 국난을 극복하라며 심판 대신 국회 한 석을 더 내준 도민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아울러 여소야대 정국에서 못다한 개혁을 완성하라는 촛불 민심의 준엄한 명령이라며 청주 충혼탑에 모여 참배한 뒤 곧바로 국회와 지역구로 흩어져 21대 국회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다만 이긴 것 같은데도 개운치 않은 성적표 앞에선 더욱 긴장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우리한테 부정적 인식을 가지고 있거나 뭔가 걱정하시는 국민들이 많다는 것도 깊이 마음에 두고 정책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신중을 기하도록 할 것입니다.
정부 여당을 심판하겠다며 의석 좀 보태달라고 했다가 거꾸로 의석 한 개를 빼앗긴 미래통합당은 도민들의 뜻을 정확히 읽지 못했다는 짧은 서면 입장만 남기고 납작 엎드렸습니다. 3명의 당선인들만 각각의 선거구에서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조용한 선거 이튿날 행보에 들어갔습니다.
이번에 이제 3선 국회의원이 됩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께 이런 성원에 대해서 더 큰 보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충북의 민심은 자신들에게 있다며 압도적 승리를 자신했던 거대 여야 양당이 유권자의 선택 앞에 모두 머리를 숙였습니다. MBC 뉴스 심충만입니다.
군소정당들이 어느 때보다 많았지만 거대 양당의 벽을 넘지 못했습니다. 현역 의원인 정의당 김종대 후보가 한 자릿수 지지율에 머물렀고 민생당을 비롯한 다른 정당 후보들은 1%를 얻기도 힘들었습니다. 김대웅 기자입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 이후 교섭단체 구성을 노리던 정의당. 충북에는 현역 의원이자 군사 전문가로 인지도가 높은 김종대 후보를 전면에 배치했습니다. 청주 상당구 후보 가운데 유일한 현역이었지만 결과는 6.9%, 초라한 성적표였습니다. 민주당과 단일화를 하지 않고는 지역구 벽을 뚫기 어렵다는 현실을 다시 한번 절감했습니다. 하지만 비례대표 투표에서는 정의당이 충북에서 10.36%로 4년 전 20대 총선에 비해 2배 가까이 지지를 받았습니다. 특히 김종대 후보가 출마한 상당구에서는 정의당이 13%나 지지를 받아 이른바 진보개혁 진영의 전략적 분산 투표가 이뤄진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렇게 모아주신 표는 너무나 소중하고 감사하고 저에게는 작지만은 매우 단단한 씨앗이 됐습니다. 이걸 자산으로 해서.
교섭단체였던 민생당, 모든 지역구에 후보를 낸 국가혁명 배당금당, 그 밖의 군소정당들은 1% 안팎의 낮은 지지율에 그쳤습니다. 여성 후보 4명은 모두 낙선해 충북 첫 여성 지역구 의원 배출은 다음을 기약하게 됐습니다. 시의원과 시장을 지낸 엄태영 후보가 제천 단양에서 당선되긴 했지만 지방의원 출신 후보들은 이번에도 상당수가 공천의 벽을 넘지 못했습니다.
정말 밑바닥부터 지금까지 오기까지 정말 피나는 노력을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왜 그 과정이 제가 이렇게 평가절하야 되는지
거대 양당벽을 넘지 못한 군소정당 후보들, 유권자들의 선택은 파격보다는 안정이었습니다. MBC 뉴스 김대웅입니다.
승자가 있으면 패자도 있죠. 6전 7개 오뚜기, 지역구 첫 여성 의원에 도전한 30대, 여기에 정치 신인들까지. 비록 졌지만 저력을 보여준 후보들을 만나봤습니다. 정재영 기자입니다.
4년 전 당선 직전까지 갔다가 불과 1.29%포인트 차이로 고배를 마신 최연호 후보. 또 한 번의 공천을 받고 라이벌 오제세 의원의 불출마가 더해지며 28년 동안 이루지 못한 꿈은 손에 잡히는 듯 했습니다. 일곱 번째 도전 상대는 여당 정치 신인. 경합이지만 출구조사 결과에서 상대보다 2% 가까이 더 받으며 청주 4명의 미래통합당 후보 가운데 당선 가능성이 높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개표가 진행될수록 상황은 예상과 다르게 흘렀고 결국 3,300여 표 차이로 결과는 뒤집혔습니다. 10만여 표 가운데 단 3.1%가 부족해 이번에도 당선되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6전 7기 이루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실패를 했습니다. 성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충심으로 감사드리는 동시에 또 대단히 죄송합니다. 또 새로운 모습으로 시민 여러분 앞에.
비례대표 현역 의원이었던 김수민 후보도 충북 첫 지역구 여성 의원 자리에 오르는데 실패했습니다. 출마를 위해 당적을 바꿨다는 비판도 비례대표직을 내려놔야 하는 상황도 이겨냈지만 사선 의원을 맞상대하기엔 아직 힘이 부족했습니다. 52.9 대 44.4. 그래도 30대 후보의 첫 지역구 도전임을 감안하면 8천여 표 차이는 예상을 뛰어넘는 성과였습니다.
혁신과 발전을 원하는 이제 사람들이 많다는 것은 이번에 저희 존재로 한번 이제 증명이 되지 않았나. 이제 국회의원이라는 직업이 아니더라도 시민의 모습으로 시민들과 함께 우리 지역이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점들과 또 나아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
판세를 뒤집진 못했지만 정치 신인들의 기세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의 사위 곽상언 후보는 짧은 준비 기간에도 출구조사 결과의 격차를 14% 가까이 줄였고 검찰을 나와 첫 선거를 치른 윤갑근 후보도 정치 1번지에서 1위를 턱밑까지 추격하며 3천여 표차 명승부를 펼쳤습니다. 행정고시 10년 선배이자 재선 의원을 상대로 싸운 김경욱 후보 역시 첫 도전에도 득표율 44.9%라는 유의미한 자산을 얻었습니다.
네거티브 논란도 있었지만 승자를 축하하며 결과에 깨끗이 승복했습니다.
총선이 끝났으니까 모두 화합해가지고 다시 충주 발전을 위해 하나가 될 시점이고요. 또 이제 이종배 당선자께서는 그 변화를 원하는 목소리입니다. 저를 지지했던 5만 1천여 명. 그 부분도 잘 반영하셔서.
비록 졌지만 21대 총선 명승부의 기록을 쓴 후보들. 4년 뒤엔 돌아올 수 있을지 또 어떤 모습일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정재영입니다.
21대 총선 충북 유권자의 최종 투표율은 64%로 총선 가운데는 지난 2000년 이후 가장 높았습니다. 코로나19 악재를 뛰어넘어 새 역사를 썼는데 만 18살인 고3 유권자가 처음 등장했습니다. 이지연 기자입니다.
이번 총선에서는 만 18살 유권자가 투표권을 처음으로 행사했습니다. 충북에서는 전체 1%인 16,600여 명이 대상이었습니다. 고3 학생들이 포함되면서 이런저런 걱정도 많았지만 떨리는 마음으로 첫 투표를 마쳤습니다.
선거 연령을 하향 조정했는데 기대에 부응해야 한다는, 좀 더 값진 한 표를 행사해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코로나19는 최대 변수였습니다. 자가격리 대상자 투표 여부도 선거 코앞에 결정됐고 투표소에는 체온계와 비닐장갑이 등장했습니다. 충북의 최종 투표율은 64%. 16대 총선 이후 20년 만에 60%대를 회복해 지난 2000년 이후 치러진 총선 가운데 가장 높습니다. 지역별로는 통합당 박덕흠 의원이 당선된 동남 4군 지역이 평균보다 높았지만 민주당 임호선 후보가 접전 끝에 당선된 중부 3군은 평균에 못 미쳤습니다. 무엇보다 이제는 일상화된 사전투표가 투표율을 높이는 역할을 했습니다.
26.71%라는 역대 최고의 사전투표율을 기록했는데요. 이러한 분위기가 선거일 투표 참여로 이어져 64%의 높은 투표율을 기록하였다고 생각합니다.
분류기를 쓰지 못할 정도로 길었던 역대 최장 길이의 비례대표 투표지. 개표 관리에만 2,800여 명이 투입돼 일일이 밤새 수작업으로 분류하는 진풍경도 벌어졌습니다.
일단 선거별로 이쪽에서 분류를 해서 수개표를 할 수 있는 비례를 제외하고 지금 보시면 보궐 지역구랑 국회의원 선거 같은 경우에는 분류기 기계로.
투표율이 높으면 진보 개혁 세력에 유리하다는 통설이 있지만 이번 충북 지역 선거에서는 꼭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MBC 뉴스 이지연입니다.
개학이 미뤄진 지 46일 만에 초등학교 1, 2, 3학년을 제외한 나머지 학생들까지 2차 온라인 개학이 이뤄졌습니다. 벌써 두 번째 온라인 개학인 만큼 큰 혼란은 없었지만 접속이 안 되거나 느려지는 접속 불량은 여전했습니다. 김영일 기자입니다.
1, 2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온라인 개학식이 진행 중인 중학교입니다. 학생들이 없는 학교에선 교사들만 모여 개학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304명의 신입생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축하드립니다.
교사들은 카메라 앞에 서서 아직 만나보지 못한 학생들과 인사를 나누고 학생들은 학교가 아닌 집에서 온라인 생중계로 개학식을 지켜봤습니다.
네, 선생님이랑 영상 화면도 하고 유튜브에서 선생님, 교과 선생님 소개해주고 하니까 아, 드디어 개학이구나.
이번에 개학한 학생은 중고등학교 1, 2학년과 초등학교 4, 5, 6학년들. 하지만 중고등학교 3학년을 포함해 충북에서만 12만 6천여 명의 학생들이 동시에 온라인 수업을 받게 되면서 접속 불량 문제도 어김없이 발생했습니다. 일부 온라인 수업 사이트는 서버 폭주로 종일 접속이 중단됐고 동영상이 끊기는 현상도 계속됐습니다. 급기야 충청북도교육청은 온라인 수업 과정에서 접속 장애가 발생하면 학생들의 접속 시간대를 분산하거나 학교 홈페이지에 임시학습방을 만들어 출석 체크하도록 안내했습니다.
만약에 이게 안 된다고 하면은 이제 대체적으로 학교 홈페이지를 이용을 해서 이제 그 수업을 제대로 이수했다라는 거를 남기도록 하면.
온라인 수업이 본격화되면서 드러나고 있는 학교 간, 교사 간 온라인 수업 역량 차이도 학부모들의 불만을 사고 있습니다.
옆반 담임 선생님께서는 새로운 컨텐츠를 계속 올리세요. 직접 제작해서 수준 높은. 근데 우리 담임 선생님은 온라인 기기에 대한 사용도 원활하지 않은 것 같다.
초등학교 1, 2, 3학년을 제외한 학생들의 온라인 수업이 본격화된 가운데 온라인 수업 기간이 길어지면 학생들 사이에서 학력 격차가 더 커질 것이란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영일입니다.
가족 간 2차 감염이 됐던 충주의 코로나19 확진 환자 3명이 완치 판정을 받아 퇴원했습니다. 50대와 30대 여성은 앞서 확진을 받은 50대 통근버스 기사의 아내와 딸로 확진 뒤 24일 만에 퇴원했습니다. 또 서울에 다녀온 뒤 확진을 받은 50대 여성의 20대 아들도 완치해 퇴원했습니다. 현재까지 도내 확진 환자 45명 가운데 재입원한 2명을 제외하고 완치자는 34명으로 늘었습니다. 충청북도교육청이 세월호 참사 6주기를 맞아 오는 19일까지 추모 기간을 운영합니다. 도교육청은 1층 중앙현관에 대형 추모 현수막을 게시하고 교직원 노란 리본 달기, 묵념 등으로 세월호 희생자를 추모합니다. 또 이달을 안전문화 확산의 달로 운영하는 가운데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에 따라 현장 행사보다는 온라인 추모 분위기를 확산하는 데 중점을 두기로 했습니다. 대구 거점 저비용 항공사 티웨이 항공이 청주국제공항에 진출합니다. 티웨이 항공은 오는 20일 청주공항 국내선 여객터미널에 입점해 오는 25일부터 청주 제주 구간을 부정기 운항하고 오는 6월부터는 중국 옌지의 정기 노선 취항을 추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청주 중국 옌지 노선은 코로나19 사태로 경쟁사가 운항을 잠시 중단한 상태여서 티웨이 항공의 진출로 경쟁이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내년 충북도민체전이 예년보다 한 달 앞당겨진 5월에 개최됩니다. 충청북도 체육회는 규정상 도민체전을 6월 둘째 주에 개최하도록 돼 있지만 저녁에 진행되는 개막식이 훤해 성화가 잘 안 보인다는 지적이 많다며 내년 옥천 도민체전은 5월에 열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올해 진천 도민체전은 코로나19의 여파로 오는 10월로 연기됐습니다. 충청북도가 실시한 2020 시군 종합평가에서 제천시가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제천시는 충청북도가 도내 11개 시군을 대상으로 5개 분야 118개 지표를 평가한 결과 정량지표에서 84.7%로 1위, 33개 정성지표 가운데 24개에서 우수 이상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